성명 성형 연구소 강사 기위입니다. 지지의 특성 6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지지 6번째 사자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동물로는 뱀의 비유가 되죠. 오행상으로는 하에 속하고요. 방향으로는 남쪽, 그리고 색상으로는 붉은색, 달로는 음력 4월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정리를 해 두시고요. 뱀 하면은 뭐가 떠오르나요? 저는 뱀의 눈이 상당히 샤프하죠. 이렇게. 그래서 이 뱀의 눈썰미가 엄청 좋아. 뱀이 그래서 저기서 사람이 탁 오잖아요. 그러면 머리에서 발끝까지 스캔을 뜨는데 3초가 안 걸린다 할 정도로 상당한 눈썰미를 가지고 있고요. 관찰력이 뛰어나요. 관찰력이 좋다. 그래서 저희 조카가 이 뱀사자가 두 개가 있는데 그림을 이제 제가 어릴 때 이제 한번 그려보라고 했더니 이렇게 종이에다가 이제 뭐 이렇게 나무도 그리고 막 이러는데 우리 땅 밑에 세계에 대해서는 잘 그리지 않는데 화석을 막 이렇게 그려 넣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관찰, 보는 법 이런 게 조금 남다른 그런 경향성이 있더라고요. 근데 요 친구뿐만이 아니라 다른 아이들 같은 경우도 이 뱀사자가 있는 경우에는 이렇게 그림이나 이렇게 좌우 대칭 이런 거를 밸런스 맞추는 이런 작업들을 해보니까 정말 다른 그런 기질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대단하게 이런 부분들이 발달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남들이 보지 못하는 거, 이런 이제 특성 가진 사람들이랑 쇼핑을 하면 나는 못 보았던 것들을 이제 쇼핑하면서 잘 캐치를 해내 나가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이제 달란트가 있다라는 거. 그런데 이 뱀사자 있는 사람들이 이제 또 중독이 잘 되어요.
중독에 좀 약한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뭔가에 빠지면 이렇게 몰입도가 상당히 좋기 때문에 이런 이제 습성들이 나타나는데, 특히 이성교제에 있어서 이렇게 어떤 마음에 드는 이제 친구를 만나게 되면은 약간 스토커 기질도 나타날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뱀의 그 사냥 기법 중에 순식간에 이렇게 탁 덮치는 그런 게 있죠. 그러니까 이제 상당히 순식간에 공격성이 나타날 때가 있어요. 이런 거 좀 조심하시면 될 거고, 무엇보다 가장 좋은 거는 일 처리 능력이 엄청 뛰어나요. 이 사람들은 사막에 떨어뜨려 놔도 거기서 히터업 할 정도로 이렇게 이제 이런 능력들, 그리고 이제 적응 능력도 뛰어나요. 그리고 거의 이제 사냥 스킬 중에 이렇게 먹잇감을 이렇게 찾아다니지 않아요. 딱 나타나면은 순간 포착을 해갖고 확 덮치거든요. 그래서 가만히 있다가 이렇게 낚아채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다소 평소에는 게으름, 요게 상당히 강하다라는 거. 그래서 이제 양력, 음력으로 4월생들이겠죠. 이런 이제 자녀 두신 분들은 우리 애 너무 게으른데 걱정이다라고 말씀하시는데, 이 친구들 나가면 적응 능력이 너무 뛰어나기 때문에 어디 가더라도 잘 적응하니까 그런 염려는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뱀이 입을 벌리면 치아만 이렇게 딸랑 보이죠. 잇몸이 막 이렇게 다 보이고. 그래서 이제 건강적으로는 잇몸 질환 요거 좀 조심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뱀들이 이렇게 무리지어서 다니는 모습들을 잘 못 보죠. 그래서 혼자 있는 시간을 즐깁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자기 에너지를 충족하는 그런 습성이 있고요. 이제 뱀들의 교미는 2박 3일을 한다 할 정도로 성욕이 강하다. 그리고 뭔가를 이제 2박 3일 동안 뭔가 이제 몰입한다라는 것만큼 이제 집중력. 평소에는 게으르지만 뭔가 꽂혔을 때 하는 집중력은 타의 추종을 불러일으킬 정도로 상당히 뛰어나다라는 거. 그리고 잔머리 뛰어남.
그리고 공부를 하더라도 꾸준히 하는 게 아니라 벼락치기, 이런 습성들을 가지고 있다는 거 숙지하시고요. 건강적인 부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건강은 앞서 말씀드렸듯이 잇몸 조심을 하셔야 되고요. 이제 피부과, 헌물을 잘 벗죠. 이런 피부과 질환, 그리고 냉혈 동물이죠. 그래서 냉증, 혈액순환 장애, 그리고 이 오행상으로 화에 속하기 때문에 심장, 심혈관 이런 점을 이제 염두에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